어, 여기 봐봐. 요만큼 떼봐, 주원이가. 어, 이걸로 이렇게 해서 주원아 이렇게 동글동글 해봐. 이거 너무 크다. 조그만하게. 동글동글. 주원이가 여기다가 놓자. 이 차례대로 줄 세워서 넣어봐.
응. 이러면 될까?
잘했어. 자.
응, 너무 많은 거지.
<laughs> 자, 이렇게 동글동글. 아니야, 그렇게 하면 돼. 이렇게. 아유, 주연이가 잘 놓네. 응? 잘하네. 이렇게 요만큼 떼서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 해봐. 주원아, 좀 오래 굴려도 돼, 이렇게. 애들이 잘 붙게.
나 밑에 이빨 흔들려.
밑에 이빨도?
주원이 이빨 이제 빠질 때가 돼서 그래. 무서워?
집에 가서 이빨 빼야 되겠다.
응. 무서워요?
네.
주원아, 이거 봐. 얘는 이렇게 막 하지 말고 좀 더 굴려. 동글동글하게. 이렇게 여러 번 굴리면 좀 더 해도 돼. 너무 작다, 너. <laughs> 야, 너 거는 단번에 표시가 나네. 조그만한 거. 어. 이 설주원이가 만들었어요. 이렇게 단번에 표시가 나겠다.
응. 엄마, 내가 만든 거 이 조그만 거야.
알았어. 좀 더 크게 해.
제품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.
저도 이거 잘한다. 주원아, 조금 더 많이 해봐.
좀 해줄래.
주영이가 만든 거 좀 보여줘봐.
작은 거.
어.
<laughs> 조니가 여기서부터 하나씩 올려보자. 이야, 잘한다. 자, 이렇게.
엄마 여기 있는 안에 있는 것들 뭐?
안에 있는 것들, 어, 조나 조금 더 크게 해줘.
응. 내, 저거 내 건데.
알았어, 니거 해, 그럼.
이렇게 표시를 해놓는.
음, 조금 더 크게 해도 돼. 이거라도. 너무 큰가?
엄마 여섯 개다.
응.
짝수.
이렇게 하면, 이렇게는,
어, 홀수 됐네. 짝수.
응. 몇 개야?
음, 이걸 여기다가 넣으면 짝수.
조나 크게, 좀 크게 해줄 수 없니?
알았어.
음, 뭉쳐줘.
엄마, 근데 책은 몇 시에 온대?
네? 응. 오늘 여섯 시였는데? 빨리 보고 싶어.
여섯 시면 언제야?
저녁 먹을 때쯤. 아빠 일 끝나고 저녁 먹을 때쯤.
아빠 일.
언제쯤인지 알지?
응.
응.
저녁 먹고 있으면 바로 와요?
응.
어.
괜찮아. 같이 뭉쳐. 몇 개야? 너무 많나? 한번 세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.
우와, 많다.
엄마, 이분 여기도 해야 돼?
아니, 여기까지 되면 여기 하고, 많으면 저기 옆에도 하고. 알았지?
짝수가 될까? 이거 다 하면 짝수가 될까? 홀수가 될까?
맞춰봐. 설전, 좀 크게 해줘. 그게 뭐야. 합쳐, 세 개 합쳐도 되겠다.
한 이 정도?
그래.
이만큼,
아니야, 조금씩.
이만큼 할까?
응.
아이고, 주영이 잘 만드네. 이쁘게, 이쁘게. 아이고.
왜 별로 안 나왔다.
응, 이제 다 해간다, 그치? 도나 이렇게 조금 오래 이렇게 뭉쳐.
다 했다.
<laughs> 잘했어.
짝!
손, 이제 다 했지? 손 한번 씻고 올까?
어디에서?
화장실에서?
화장실에서?
응?